혜성교회 아동부 선생님들 반갑습니다. 오늘 하루도 평안하셨는지요? 오늘도 기도로 마무리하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시편 이십 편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이십일 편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
여호와여, 왕이 주의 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크게 즐거워하리이다. 그의 마음의 소원을 들어주셨으며 그의 입술의 요구를 거절하지 아니하셨나이다. 주의 아름다운 복으로 그를 영접하시고 순금관을 그의 머리에 씌우셨나이다. 그가 생명을 구하매 주께서 그에게 주셨으니 곧 영원한 장수로소이다. 주의 구원이 그의 영광을 크게 하시고 존귀와 위엄을 그에게 입히시나이다. 그가 영원토록 지극한 복을 받게 하시며 주 앞에서 기쁘고 즐겁게 하시나이다. 왕이 여호와를 의지하오니 지존하신 이의 인자함으로 흔들리지 아니하리이다. 왕의 손이 왕의 모든 원수들을 찾아내며 왕의 오른손이 왕을 미워하는 자들을 찾아내리로다. 왕이 노하실 때 그들을 풀무불 같게 할 것이라. 여호와께서 진노하사 그들을 삼키시리니 불이 그들을 소멸하리로다. 왕이 그들의 후손을 땅에서 멸하며 그들의 자손을 사람 중에서 끊으리로다. 비록 그들이 왕을 해하려 하여 음모를 꾸몄으나 이루지 못하도다. 왕이 그들로 돌아서게 하며 그들의 얼굴을 향하여 활시위를 당기리로다. 여호와여, 주의 능력으로 높임을 받으소서. 우리가 주의 권능을 노래하고 찬송하게 하소서.
네, 잘 봉독하셨나요? 이렇게 시편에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주목하고 싶은 것은 왕이 여호와를 의지하였다는 것입니다. 왕은 언제 생겼을까요? 사사기에 보면 왕이 없음에 소견에 옳은 대로 하였다라고 하였습니다. 사사기 시대에서는 사사의 시대가 끝나고 그리고 왕을 요구하는 시대로 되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왕이 세워지고 바로 바울, 사울이 세워지고 그 다음에 다윗이 세워지게 됩니다. 사울은 하나님을 의지하다가 의지하지 못하여서 다윗이 왕이 되게 됩니다. 이 다윗 왕은 지금 고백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왕이 여호와를 의지하였다라고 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다스리는 것을 주권을 인정하였습니다. 오늘날 우리나라는 어떠합니까? 왕이 있습니까? 대통령이 있지요. 이 대통령은 왕을 의지할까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바로 진정한 왕, 진정한 대통령, 우리의 왕인 바로 예수님, 그리고 삼위일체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고백하길 바랍니다. 우리가 무슨 일이 있을 때 왕이신 하나님을 매일같이 고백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아이들이 되길 되, 돼야 된다는 마음으로 이제 한 사람 한 사람 아이들의 이름을 부르겠습니다. 김태웅, 양태율, 이명아, 임태윤, 주민호, 조현민, 김은서, 우지윤, 백선우, 이도훈, 최재영, 김세준, 노준서, 유하준, 홍도윤, 오하랑, 강하윤, 정선화, 김민결, 한소연, 정연서, 석얼, 양현우, 홍승훈, 정상윤, 이채훈, 김태현, 김재현, 구세령, 손누리, 양태양, 김정진, 기래후, 이시온, 이준우, 서대승, 이시환, 최재원, 김은지, 김규린, 양예은, 정은서, 최지원, 우차윤. 이상 사십사 명의 아이들의 이름을 불러보았습니다. 이 아이들이 하나님만을 왕으로 삼는 아이들이 되게 해달라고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시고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을 인도하셔서 왕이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 왕이시기 때문에 제가 모든 것을 잘 수 있었고 모든 것이 은혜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아이들 가운데도 다른 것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함으로 말미암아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고 하나님을 바라봄으로 말미암아 이 시대에 주님을 높이며 매일같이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아이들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고 우리 선생님들 가운데도 하나님이 주신 복으로 말미암아 살아가는 우리 선생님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세상에 악한 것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하나님을 따르지 않고 살아가기에 너무나 쉬운 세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허락하여 주셨기에 하나님의 왕이심을 고백하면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아이들 정말로 하나님을 믿고 따르며 모든 것을 이루는 사람들 되게 하기 원합니다. 우리 왕이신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사람들 되기 원합니다. 다른 것을 목적으로 공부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왕이신 하나님을 높이며 공부하는 아이들 되기 원합니다. 주여, 우리 아이들 붙잡아 주시고 우리 예배가 정말로 왕이신 하나님을 도와드리는 예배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며 성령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고 오직 성령 하나님께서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선생님들 너무나 귀한 사역들 하고 있는데 주님 이 코로나로 인하여서 왕이 누구신지 잊지 않도록 하여 주시며 예배에 충실하게 하여 주시며 하나님 우리가 왕을 또 바라보면서 왕께 모든 것을 아뢰 때 하나님의 통치가 있다는 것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제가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시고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기도의 자리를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우리 선생님들 우리 한 해 동안 고생하셨는데 오늘 하루 동안의 평안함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아이들을 위해 기도했습니다. 왕이신 하나님을 모든 것을 의지하는 왕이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주권이 오직 하나님께 있다는 것을 고백하는 아이들의 해결 되게 하여 주시사 이 세대를 변화시킬 수 있는 주역이 되게 하시고 공부하는 이유도 모든 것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된 것이다 라고 고백되어지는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